자, 시즌 원이 정말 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시즌 투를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자, 시즌 투로 복귀한 우리 배우분들의 마음이 궁금한데요. 어땠는지 궁금해요. 시즌 투로 돌아왔는데 지금 기분이 어떻습니까? 규환 씨, 지금 시즌 투로 돌아온 소감, 기분.
네. 소감이요? 어, 음, 시즌 원 촬영하면서도 느꼈던 감정이고요. 어, 왠지 시즌 투가 제작될 것 같다라는 어, 네, 느낌적인 느낌이 계속 들었었고, 어, 어, 그래서 약간 계절이 바뀌어서 다시 돌아온, 네, 당연히, 당연히, 당연히 돌아올 것이 돌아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느낌적인 느낌.
예.
마치 노랫말 같아요. 계절이 바뀌어 내가 돌아왔네.
네, 세월이 가면
가슴이 터질 듯한.
터질 듯한.
예. 갑자기요? 예. 자, 좋습니다. 정해인 씨. 아니, 놀라운 게 정해인 씨가 시즌 원 쫑파티 때 그때 아직 그 디피 시즌 원이 공개되기 전이었어요.
네. 예, 맞아요.
시즌 투는 뭐 당연히 확정되기도 전이었죠.
예. 네네.
그런데 시즌 투 때 만나요라고 모든 배우분들과 스태프들 앞에서 인사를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뭔가 촉이 있었나요?
우리 또 한호열 병장님과 같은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뭔가 그 촉이라기보다 어, 작품에 대한 어떤 애정이 그렇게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또 함께 했던 배우분들과 스태프분들, 감독님들이 다 너무 어, 좋으셔가지고 만약에 혹여나 다시 하게 된다면 스태프분들이 변함없이 예, 교체 없이 같이 갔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했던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될 줄은 사실 그때는 몰랐어요.
그냥 이 멤버 그대로 가고 싶은 마음에 했던.
어, 예, 예, 예. 그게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현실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항상 좋은 생각을 하려고요.
네, 항상 좋은 생각을 하고 있는 정해인 씨입니다. 자, 그나저나 김성균 씨 같은 경우는 놀랍게도 시즌 원을 집에서 정주행을 하고 있는데 감독님한테 시즌 투를 함께 하자는 전화를 받았다는 소문이 있어요. 맞습니까?
어, 정주행하고 있진 않았고요.
아, 그래요? 이거 잘못된 정보.
그냥 집에 있었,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 감독님이 굉장히 이래 항상 이 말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신중하고 어, 좀 조심스러운 면이 있어요. 그래서 어, 시즌 원이 어, 오픈이 됐을 때도 투에 대해서는 그냥 기회가 닿으면은 좋은 거죠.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어, 시즌 투 하, 하, 하게 될 거니까 함께 합시다. 이렇게 사람의 헛바람 피고 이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예, 신중한.
신중하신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도 그냥 어, 기회가 되면 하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던 차에 어, 때마침 전화 오셔가지고 어, 형님 저희 시즌 투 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전화를 받았죠.
그때 어땠어요, 기분이?
아, 너무 좋았죠.
아, 그때 진짜 디피는 안 보고 있었던 상황인 게 확실합니까?
너무 그렇죠. 그 아마 주, 부엌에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확실히 밝혀지고 있습니다.
예.
부엌에 있었고 감독님께 연락을 받아서 너무 기뻤다. 손석구 씨는 뭘 하고 계실 때 시즌 투 연락을 받으셨나요?
기억이 잘 안 나요.
<laughs> 그러면 기분은 기억날 것 같아요. 시즌 투가 들어간다.
저는 그 하여튼 시즌 투 촬영을 처음 들어가던 날도 그랬고 감독님하고 같이 하자고 연락을 받았을 때도 그랬고 그냥 되게 좀 차분했어요. 어 이게 뭐 이렇게 막 들뜨는 마음, 물론 기분이 좋고 설렘이 당연히 있고 뭐 이렇게 친구들하고 같이 또 작품을 하게 되니까 어 뭐 이렇게 막 기대감이 있지만 이상하게 저는 시즌 투 들어가면서 마음이 굉장히 차분했던 기억이 나요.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와우! 자, 그 상태로 살짝.